뛰어가다 여기 이마밭 딱 하면 바로 이게 쑥 들어가거나 깨지겠네요.
이것도 두 번 도록 하겠습니다.
해갖고 이걸로 해야 되는 거야. 이렇게 돌리면 되지 뭐.
그러니까 이쪽으로도 가렸어야지 맞는 거예요. 아, 이게 나무가 이것 때문에 했구나. 그럼 여기 저 먼지 다 보이고 이걸 어떻게 할 거예요?
저 시설을 다 가려서 이거를 할 수는 없는 그런 있어서 이거를
맞아요. 그렇게
지금 요즘 같은 건조기에 물이 여기 이렇게 항상 이렇게 축축하게 있으면 여기서 벌레 모기는 물론이고 이게 홍수 때 여기서 물 넘쳐나는 걸 어떻게 저쪽까지.
그래서 안 되면 매트리스 시켜버리는 쪽으로 갖고 가지고.
근데 여기 프로그램에 참여할 분들이 한 20일 남겨놓고 여기 오겠다 이거예요. 근데 1박을 했는데 저 숙박이 예약돼 있으면 여기에 징작 참여하는 사람들이 못 올 수가 있어요.
영역이 교육 프로그램하고 일반 체류형 프로그램이 있는데 자유로 이용하시는 분들은 우선 저희 건강관리실에 오셔서 기본적으로 이제 숙박동에 머무르시거나 이러시면 건강관리실에서 건강상담, 기본적인 환경성 질환 교육을 받도록 그런 절차로 이루어지고요. 숙박동에 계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치유존이나 명상실 이런 시설들은 이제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운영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교육이나 이런 부분들, 그런 부분들은 사전에 단체 숙박 같은 경우에는 학생들 같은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이제 2층의 단체실 숙박동에 한 30여 명 수용을 할 수 있는 시설을 구비할 예정입니다.
처음부터 사실은 환경성 관리 질환 예방센터였으면 주 고객이 아이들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시설면에서 놓친 거예요. 지금 변기나 세면대 높이들이 다 성인 높이고 성인들 것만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이제 그거를 있는 시설에 그냥 더 보완을 하실 건지 아니면 뭐 어떻게 바꾸실 건지 좀.
이 상태에서 보수하는 거는 비용이 더 많이 들지 않을까 저는 이제 그렇게 좀 생각을 하거든요.
어차피 여기 환경과에서 지금 모든 거를 책임지고 해주시고 계시잖아요. 그랬을 때 지금 모든 거를 해결을 해야지 왜 내년으로 민다고 그래 이거를. 아이들이 많이 오니까 그 문제는 해결을 하고 가라는 얘기지. 화장실 문제, 뭐 샤워기 문제 요거는.
소규모 10억짜리 10억만 맞춰서 해. 축구장도 이거 규격 사이즈 안 했구나. 68, 105 안 만들었어.
예, 아니요.
68, 105 아니면 공인이 안 돼. 국제 규격이에요.
근데 지금 확장을 해도 68에 105가 안
예.
지금 그래서 저희가 축구협회하고는 최종 확인했는데 65에 96 이상이면은 되는데 저희가 65에 100 정도까지는 확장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예.
대부분 보면 전국 단위 대회, 도 단위 대회를 많이 여기서 열려요.
예.
그래서 그 규격에 돼야 돼. 안 되면 아무 소용없어요.
네. 그래서 요거는 아까도 누차 말씀드린 청평면 체육회하고 축구협회하고 해서 축구장을 일단 1순위로 규격에 맞춰서 어떤 대회도 유치할 수 있게끔 하는 거를 제일 주안점으로 해서 이제 변경 설계에 들어가고 있고요.
응. 예. 그러면 그래. 이왕 해놓은 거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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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까 말씀하신 북면 생활체육공원도 그거를 기준을 삼아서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 사람들이 연습 대기를 하는 걸 해줘야 돼. 그리고 여기 지금 조명등이 또 안 들어갔어.
아, 예, 예, 예. 아, 여기에는 자세한 그런 계획은 없는데 여기도 야간에 할 수 있으니 반영은 돼 있습니다.
조명등 돼 있네.
근데 화장실이 하나가 너무 적지 않아요?
그래서 그것도 아까 말씀드린 이제 협의해서 음수대도 2개소, 화장실도 2개소.
네. 네. 그러게. 화장실도 여기 화장실 하나가 좀 터무니없어.
예, 예.
물론 의원들 의견도 중요하지만은 이
네, 네.
당사자.
청평면은 주민들이 써야 될 거기 때문에
예, 예.
그래.
꼭 청평 그 체육회하고 그래가지고 상의를 해가지고 꼭 진행을 좀 해줘.
체육 관련된 사람들하고.
지금 긴밀히 협조하고 있고요.
이건 뭐 예, 꼭.
협의해서 저희가 이제 뭐 문제가 되거나 조성하기가 곤란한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다 충분히 설명을 드리고, 아까 여기 이 자리에서 나왔던 내용에 대한 부분들도 저희가 더 제시를 해서, 아, 이런 방법도 의원님들께서 제시를 하셨다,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 해서 그 부분도 담을 수 있으면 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체육 관계되는 사람들. 따지고 보면
저보다도 더 잘 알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제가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그 사람들 말에 그 사람들이 최고로 정확한
관심이 높으시네.
예.
정보를 가지고 있다고.
지금 진행 중이거나 앞으로 진행될 모든 사업에 대해서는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용자분들이나 주민분들의 의견을 최대한 반영을 해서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꼭 상의, 위원장님하고도 꼭 상의를 해가지고 해요. 예.
예.
전체적인 생태계 자체를 다 뒤집어 놓는 거지.
예, 예, 예.
그러면 이 생태 하천을 복원하는 건데 그거 그러니까 그대로 있는 자연을 살리는 부분도 있어야 되나?
저희가 예, 용량이라는 건 예, 있고, 예, 그리고 그런 부분은 사실 오염물이 발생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전체적으로 다 이제 거기서 정리를 하는 거죠.
복원을 생태 복원하려면 물이 있어야 복원이 될 거 아니에요. 그냥 물이 그냥 빼짝 말라버리면 그 복원이 안 돼. 그러니까 지금보다 흐르는 물 양이 공사 끝났을 때 많아지나 이거죠.
예. 예. 전체적으로 전체 구간에 대해서 물량은 많아지는 부분은 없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1.3km.
그럼 아무것도 저 생태를 복원, 이 사업은 생태 복원 하려고 하는 사업 아니야 이게.
예, 예.
근데 물이 없는데 무슨 생태가 어떻게 살아나?
생태하천을 복원하는 것이 아니라 건설이 건설, 교량하고 또 도로를 또 뭐 그 이제 하천 쪽으로 붙여서 이제 새로운 도로를 개설하고 또 뭐 어도를 이제 있는 거를 다시 이제 뭐 보수하는 그런 형식이 내용하고는 좀 이 300억 원을 들여가지고 하는 공사치고는 효과물이 그렇게 뭐 큰 효과가 없는 것 같아요. 기대 효과가.
두 가지만 딱 지적할게요. 벚꽃나무 그거 다시 한번 재검토하고 옮기 심는 거 절대 하지 마세요.
예. 예. 예.
다 나이 들어가지고 이제 죽은 가지도 많고 그거 저거 아무 의미가 없어요.
예.
그러니까 그 나무 다 그냥 폐기시키고 새로운 애기나무를 갖다 심고 그리고 보관리, 보준설 그거 두 가지만 잘하면 여기는 성공해.
예. 예.
거기에 상수도, 하수도 다 묻혀 있잖아.
다 묻혀 있죠.
예.
그래서 폭만 조금 넓혀서.
그쪽에는 이제 우리가 홍수방지벽을 이제 홍수위가 있으니까 홍수방지벽을 세우고, 그다음에 이쪽에는 좀 부지가 여유가 있으면은 그것까지 같이 포장을 해 지도 그동안.
장마 되기 전에 지금 완료할 예정이고요. 지금 민원사항은 여긴 딱히 없는데, 그리고 저희 하천 사업을 하다 보니까 이제 도로 문제 때문에 저희 쪽에 이제 문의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